자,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low down이라는 동작입니다. Low down. 이런 동작인데요. 자, 처음에 그냥 우리가 기본 자세가 여기라고 치면 이것보다는 낮은 자세를 취하는 거. 이게 기본 포인트입니다. 낮은 자세. 스텝을 디디면서 낮게. 자, 스텝이 디뎌진 발, 그리고 바깥쪽으로 뻗은 발은 사이드 쪽으로 쭉 보내주시면 돼요. 만약에 반대쪽으로 시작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낮게. 딛고 있는 발에 무릎을 그리고 고관절을 접으면서 낮게 가시고 이쪽 발은 쭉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그때 팔은 어떻게 보내는 쪽 팔을 든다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오른쪽 발을 보냈거든요. 오른팔을 들고 왼팔, 오른팔. 되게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 있다가 발을 보내면서 팔도 세트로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팔다리를 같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리듬감으로 넘어가 보면 두다 하면서 발을 내밀어야 돼요. 그냥 스텝, 스텝 느낌이 아니고 두다, 조금 빠른 느낌이죠. 두다. 오케이. 반대쪽도 두다. 좋습니다. 두다. 팔까지 하고 있는 거 잊지 않으셨죠? 팔도 같이 두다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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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다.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좋은 low down의 어떤 모양을 가지는데 low down을 완성하기 위한 리듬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요건 조금 난이도가 높지만 두다, 따, 두다, 따, 두다, 따, 두다, 따. 안쪽 발을 한 번 더 딛는 거예요. 두다 하고 보내고 발을 한 번 더 디뎌요. 두다 하고 보내고 발을 한 번 더 디뎌요. 그러기 위해서는 바깥쪽으로 보낸 저 발을 살짝 이용해야 되는데 저기를 가볍게 딛고 여기를 쿵, 가볍게 딛고 쿵. 딛고 있다가 그냥 하시려면 넘어지거든요. 저쪽에 무게중심을 살짝 딛고 쿵. 어, 그렇죠. 연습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 모양을 만들고 쿵, 쿵. 이렇게 서서 그냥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내가 넘어지지 않는 상태를 만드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렇죠. 오, 잘하고 계세요. 생각보다 되죠? 안 될 것 같지만 됩니다. 그래서 두다따 리듬을 가지면서 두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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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로 움직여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카운트로 설명을 해보면 one이 아니고 and one으로 들어갑니다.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one, two, and three, four 이렇게 카운트가 됩니다. 반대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입니다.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one, two, and three, four. 사이드로 보여드리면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one, two, and three, four. Low down입니다.